체코 국제학교 안내. 체코는 EU권 내에서 비교적 학비가 저렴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갖춘 국가로 특히 수도 프라하 프라하를 중심으로 IB, British, 미국식 커리큘럼의 국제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독일, 네덜란드 등 다양한 대학 진학을 염두에 둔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유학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1. International School of Prague ISP. 커리큘럼 IB, PYP, MYP, DP. 위치 프라그. 학비, 고등부 약 2,800 USD. 특징, 체코에서 가장 오래되고 규모가 큰 IB 국제학교입니다. 영어 몰입 교육, 진학 상담, 비교과 활동이 매우 체계적으로 운영되며 북미 영국 대학 진학률이 높습니다. 2. Riverside International School. 커리큘럼 British Curriculum IGCSE A-Level. 위치 프라그. 학비, 고등부 약 2,000 USD. 특징, 캠브리지 커리큘럼 중심의 정통 영국식 국제학교입니다. 소규모 수업과 개별 진로 지도가 강점이며 영국 EU권 대학 진학을 위한 포트폴리오 수업도 운영됩니다. 3. Park Lane International School. 커리큘럼 IGCSE IB Diploma. 위치 프라그. 학비, 고등부 약 1,400 USD. 특징, 중등까지는 캠브리지, 고등부는 IB Diploma로 이어지는 이중체계입니다. 실용 과목과 예체능 과목이 균형 있게 개설되어 있으며 체코 현지 학생과 국제 학생이 함께 재학합니다. 4. The English College in Prague. 커리큘럼 IGCSE IB Diploma. 위치 프라그. 학비, 고등부 약 2,300 USD. 특징, 영국 고전 교육 전통과 현대식 IB 수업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토론 글쓰기 사회과학 중심 수업이 강하며 옥스브리지, LSE, UCL 등 인문사회과학계 진학률이 높습니다. 5. Townshend International School. 커리큘럼 Cambridge IGCSE A-Level. 위치 흘루보카 nad Vltavou Praha OEGVAK. 학비, 고등부 약 18,000 USD. 특징, 조용한 지역에 위치한 기숙형 캠브리지 국제학교입니다. 전 세계 30개국 이상에서 학생들이 모이며 정서적 안정과 학업 몰입 환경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지원 및 학습 관리. 체코 국제학교 입학을 준비할 경우 영어 인터뷰, 수학 영어 평가, 성적표 및 교사 추천서 제출이 요구되며 입학 후에는 IB, A-Level, IGCSE 커리큘럼을 빠르게 따라가기 위한 선행 학습이 중요합니다. 캠벨 아카데미는 체코 국제학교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IB, IGCSE, A-Level 전 과목 1대1 수업과 함께 입학시험 대비, 인터뷰 준비, 자기소개서 작성, 포트폴리오 완성까지 맞춤형 학습 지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학 중 GPA 유지, 내신 과제, 피드백, 대학 진학 로드맵 설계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합니다.